나 뒤질 것 같은데. 뒤질 것 같은데.
어, 딴 놈이 쏜다. 먼저 올라간 모기가 나 쏜다. 아, 비비지 마라, 미친 새끼야!
어...
비비지 마라, 씨발놈아!
이 뭔 개새끼야!
이마트.
아이 으, 으, 아이 으, 아이 으, 아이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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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으.
오. 또 유튜브 각 잡나. 못됐네.
아, 보고 지랄이가.
<laughs>
<laughs> 보고. <laughs> 아씨, 이거 어떻게 각 잡았노?
개몰리. 비오는 그리 그래서는 안 돼. 너
커버리, 커버리르.
왔나? 어, 이 새끼 왔다. 보고.
뭐하노?
뭔데 니?
뭐고 컴퓨터가?
컴퓨터인 것 같은데?
컴퓨터 아닌 것 같은데 아이디 정적인데.
뭐, 한 놈 더 있다 밑에. 컴퓨터 왔는 것 같은데?
한 번 더 있다고. 어, 뭐고 졌나?
어허, 이겼지. 컴퓨터 옷 뺏어 입자.
맞나?
옷 개 이쁘다. 마임. 오.
간다 간다.
베이커리로 이 킬. 아, 네. 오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어, 바로 앞에.
저거 수류탄, 수류, 수류탄.
어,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 오케이 오케이.
스쿼드다, 임마. 알지?
아, 맞네. 나 수류탄 없다.
스쿼드다.
오케이.
집 안에 들어가는 거 하나 봤는데.
나 수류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나 가만히 있는다. 나 수류탄 없다.
저쪽, 저쪽 집으로 들어갔다. 어?
수류탄 없다. 가만히 있는다.
야, 한 두 팀 있는 것 같은데 다리 건너편에도 있잖아.
어, 두 팀이고.
어, 푸시 안 할 거가? 그건 빠지고.
어, 나왔다.
어, 니 쪽으로 간다. 멀리.
멀리?
어, 멀리. 산 타고 올라간다. 올라가자, 우리. 쟤네 빠졌네.
아, 맞나?
빨리, 빨리 빠져라, 뒤로.
오케이.
저마, 저마다 자기장 안, 인한다. 왼쪽 보면서 가리. 왼쪽에 하나 뛰는, 올라가는 거 봤으니까, 내가. 아!
어,
진, 나 약 한 개도 없다.
하나도 없다고?
응. 아까 말했잖아, 없다고.
붕대, 구상.
연막도 없다. 아까 한 개 까서.
연막, 연막 내가 깐다. 뒤로 돌아가나?
응.
음, 임마 샷발 괜찮네.
쫑세이, 뽕세이, 꼬말라이.
어, 내가 다 죽인다.
아씨, 다리로 간다.
가자. 내가 다 죽인다.
다리로 간다. 죽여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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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요.
간다. 개새끼들아. 아, 좆됐다.
아!
<laughs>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들어간대요.
아! 아! 미친 깜짝 놀라갖고 에임이 씨.
아 깜짝이야 미친 새끼.
어, 오른쪽에 사운드. 밑에.
어, 그, 그쪽에도 사운드 난다. 아까부터 계속 있어. 위에 있네. 바로 위에 있네.
바로 위에. 어, 금방 기절일걸? 아닌가? 그냥 엎드린 걸 수도 있다. 아, 씨발. 다 둘러싸였는데?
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추노 노래.
뭔데? 가슴을 베인 것처럼.
그거 키 조정하고 가야 된다. 그냥 가면 안 된다.
아, 아,
아, 아,
아,
아,
아,
아,
아,
오, 개빠르다. 새끼들 파라디 섬의 악마들이네 미친놈들.
뭐고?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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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별빛이 내린다.
아! 아, 미쳤다. 학교 아니다 학교 아니다 학교 아니다. 돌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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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야.
뭐 돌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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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라.
저쪽으로 간다.
어, 버기 버기 발견 버기 발견. 왼쪽.
어디 어디 타라 타라 타라.
여기 여기 여기.
아 저쪽에도 있다 저쪽에도 있다 미친 새끼. 저쪽에도 있다. 차 타라 차. 이 지역 벗어나야 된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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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.
어디로 가야 되노?
어디?
어디로 가야 되노?
잠깐만 비행기 어디서 왔노? 아래쪽으로 가야 된다. 아래쪽 아래쪽. 남아야 된다. 남아 정책.
어디?
아니 밀배로 가라고 미친놈아. 일 번, 일 번 핑.
밀배.
아 족됐네. 학교 졸라 많은데
쬐끼랄.
한 이천, 이천 마리 정도 있거든 지금 학교에.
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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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어? 학교에 이천. 어?
오!
안 맞는다 안 맞는다. 야스, 야스나 있다 야스나 있다 야스나 있다.
야스나도 이미 이미 있고.
어? 뭐야?
어! <laughs>
왼, 왼쪽 왼쪽 빨간 집 들렸다 갈까? 저긴 없을 것 같은데. 나 오른쪽. 아, 아. 오나전 개한수. 보급 보급. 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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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오나 안 오나 안 오나. 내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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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라. 오, 아,
<coughs> 왔다. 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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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기.
나, 나 씨발 씨말 가자
어, 씨마.
씨말. 아, 저 안에 저 안에 총소리 나는 거 보니까 올라고 한다 저 새끼들.
여기 어머니 보급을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.
저 새끼들 올라고 한다.
어머니 한번 달려봅시다.
사마이 깔라스.
보급은 내 거예요. 한번 달려봅시다.
린지용 골 린지용 골조 린지용 골조.
<laughs> 씨발 씨발 뭐 심마야?
뭐시 뭐시 한골 뭐시 한골 뭐시 한골
심마! 이 심마!
숑숑마 숑마. 보급 먹었나?
보급 처먹고 째낀다 야.
에, 잠깐만, 사배율이 필요한데 킬 파밍 해야 될 것 같은데.
킬파밍 하자.
가자.
뭐 잘 봐라 잘 봐라 잘 봐라. 있다 있다 있다. 소리 들렸다 소리 들렸다.
뒤에 차 오는데.
아이가.
뒤에가 차가 오는데.
나 저 소리 들은 거가.
어, 가라.
이, 어 소리 어려.
너가 그냥 가라. 한 놈인데?
아 씨발 좆됐네. 또, 어, 또 온다 또, 또 온다 또 온다.
잠깐만. 어, 저 밑에 다시야 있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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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, 이거 잡아야 되나?
몇 마리인데? 밑으로 지나가는데.
모른다. 다섯 마리.
어, 다시야 먹으러 갔노? 아닌데.
뭐.
다시야, 다시야, 다시야로 갈아타자. 버기 버려라.
오케이. 타고 있는 거 아이가?
갈까 그냥 다리로.
<laughs> 이미 저기 먹힌 거 아이가?
<laughs> 오케이, 씨. 원래 루트로 가.
가자.
안해, 안해, 안해.
뭐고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? 원래 루트 그거 아닌데?
여기, 여기 맞잖아.
아 맞나?
차가 이상하노. 안해, 안해. 나와서 돌아다니는 애들 없나? 없는갑네.
없노 없노. 에너지 드링크 하나 빠노.
기분이가 좋노.
가노 가노.
오케이. 오케이.
아 여기도 다리가 있나?
있지?
맞네.
맵을 봐야지 임마. 게임하는데 맵을 안 보노. 어허!
어어어 어, 저, 어 잠만.
반센 도리봇! 어어!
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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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뭐고? 여기 전부 탈까?
어, 괜찮은데.
괜찮긴 뭐가 괜찮노 씨.
발소리.
어디?
아이가? 위에 발소리 아이가?
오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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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밑에다. 잠깐만 나 뒤질 것 같은데? 나 보이나 쟤들한테? 나 보이나?
몰라 임마.
나 타고 있는 거 보이나?
나, 나 위로 올라왔는데.
잠깐만 나 차 안에 있는데?
<laughs> 뭐하노?
<laughs> 나 뚝배기 한 대 맞고 뒤질 각인데 잠깐만 한 마리 아닌데?
도라이가. 도라이가. 뭐고?
좋됐다 애들 존나 돌아다닌다. 개무섭다 지금.
그 발소리 나나? 내 쪽에는 발소리 한 개도 안 나는데.
밑에. 다리 밑에 있나 이 새끼들?
다리 밑에 있는 소리가 왜 나는데?
다리 밑에 아니다. 요새 바로 언덕 밑에 있는 것 같은데.
아무것도 안 보인대, 미친놈아. 어, 어, 뭐 온다.
어, 파리 소리, 파리 소리.
모기 왔다, 모기.
모기. 뭔데? 모기 뭔데?
어디 가노, 미친놈아.
모른다. 이때 올라간다.
뒤에 한 개 돈다, 모기. 안 세우나, 모기 두 마리.
나 뒤질 것 같은데. 뒤질 것 같은데.
어, 딴 놈이 쏜다. 먼저 올라간 모기가 나 쏜다. 아, 비비지 마라, 미친놈 새끼야!
어...
비비지 마라, 씨발놈아!
<laughs>
<clears throat> 새끼, 미친 새끼가.
어, 왜 움직이노?
뭐하노? 아, 미친 새끼, 길막하노.
<laughs>
아, 아, 다시 타러 가면 된다.
근데 우리
그나마 살 수 있어. 아! 아, 뭐고? 여기 다시 아이가!
<laughs> 자살하노. 뭐고?
여기 다시 아이가!
아!
<laughs> 뭐했노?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